샬롬 차세대 친구들, 지난주 개학을 하고 학교에 가기 시작했죠? 어때요? 오랜만에 학교에 가서 선생님, 친구들을 만나니까 기쁘고 즐겁고 반가웠나요? 예수님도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시고 병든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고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은 기쁨이 넘쳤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삼월 칠일, 삼월 첫째 주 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기쁨이 되신 하나님께 찬양할 준비됐나요? 경배와 찬양, Praise the Lord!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감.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다시 한 번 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후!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좋은 날을 허락하시고 우리가 마음을 모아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함께 한자리에 모일 수는 없지만 저희들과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친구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이제 새로운 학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새로운 학년에 좋은 선생님과 친구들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지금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기간인 사순절 기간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음을 기억하게 도와주세요. 또 예담 삶을 통하여 배운 대로 예수님의 제자 되는 삶의 모습을 본받아 행하는 저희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도 함께 하시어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친구들 마음밭에 귀히 심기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귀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입니다. 오늘은 목사님과 함께 한 친구를 만나보려고 해요. 이 친구는 걱정 때문에 한숨을 푹푹 내쉬면서 별명이 푹푹이었어요. 푹푹이. 우리 친구들 이 푹푹이를 함께 불러볼까요? 다 함께 한 큰 소리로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푹푹아! 푹푹아!
아유, 얘들아, 나는 걱정이 너무 많아서 걱정이야. 새학기가 되면 친구들이 나를 좋아할까? 친구를 잘 사귈 수 있을까? 나를 괴롭히는 친구가 있으면 어떻게 하지? 이런 걱정을 해. 내 친구들은 키도 쑥쑥 크는데 왜 나는 키도 안 클까? 아이씨, 그것도 걱정이야. 나도 공부를 잘하고 싶은데 왜 잘 안 되지? 씨, 머리가 나빠서 그런 걸까? 나는 나중에 되고 싶은 게 없는데 그럼 어떻게 살지? 으악! 온통 걱정투성이야.
예닮 차세대 친구들, 푹푹이의 걱정을 잘 들어보았나요? 혹시 방금 보았던 그 푹푹이처럼 우리도 많은 걱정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 앞에 모인 사람들에게도 각자 나름대로의 걱정이 있었어요. 과연 어떤 걱정들을 갖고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볼까요? 오늘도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였어요.
오늘은 뭘 먹을까? 먹을 것이 다 떨어져 가는데 어떡하면 좋지?
내가 가진 돈으로 새 옷을 살 수 있을까?
오늘은 어디 가서 자야 하지? 잘 곳이 없는데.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항상 걱정과 근심이 가득했어요. 우리가 만난 푹푹이처럼 말이에요. 예수님은 그들의 걱정과 근심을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예수님은 무엇을 먹을지 걱정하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저기 하늘을 나는 새가 보이니? 새들은 음식을 먹기 위해 씨를 뿌리지도 않고 곡식을 거두지도 않고 또 거둔 곡식을 곳간에 모으지도 않는단다. 그래도 새들은 전혀 굶지 않지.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먹여주시기 때문이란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를 굶기시겠느냐? 너희는 저 새들보다 훨씬 더 소중하단다. 그러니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걱정하지 마라.
예수님은 입을 것을 염려하는 사람들에게도 말씀하셨어요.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지 생각해 보아라. 백합화는 자신을 위해 수고하지도 않고 옷을 만들어 입지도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 왕의 옷보다도 백합화를 더 아름답게 입히셨단다. 백합화보다 더 소중한 너희를 위해 하나님께서 입을 것을 주신단다. 그러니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마라.
예수님은 들에 피었다가 언제 아궁이로 들어갈지 알 수 없는 들풀, 사람들이 하찮게 생각하는 들풀마저도 하나님께서 다 입혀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믿음이 작은 자들
이라고 부르시며 이런 걱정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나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은 가르쳐 주셨어요.
얘들아, 하나님께서는 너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이미 다 알고 계시단다. 그분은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이지. 그러니 너희는 걱정하는 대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해야 한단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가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신단다.
예닮차세대 친구들, 이 예수님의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는 모두 힘이 납니다. 나의 걱정, 고민은 내 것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이미 다 우리의 걱정과 고민을 알고 계시다고 하시는 것이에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잘 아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대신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예닮차세대 친구들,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일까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곳을 말해요. 하나님 나라는 근심과 걱정이 전혀 없어요. 하나님 나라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 저 우주 멀리에 있지 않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 미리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사람들을 사랑하신 것, 그리고 외로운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신 것은 모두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우리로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해서 이루어가기를 바라고 계세요. 또 하나님의 의를 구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옳다고 하신 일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지 생각하고 실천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를 들면 친구를 미워하기보다는 용서하고 사랑해야 해요. 친구를 아프게 하는 말 대신에 용기를 주고 칭찬하는 말을 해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는 복음을 전해야 해요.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이 있다면 도와줘야 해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사는 삶이에요.
우리의 주변에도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느 마을에 신실한 믿음을 가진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마을에 병이 돌아 사람들이 죽어갈 때 할아버지는 어디든 가리지 않고 다니면서 병든 사람들을 돌보셨어요. 그리고 본인의 몸이 망가질 때까지 이웃을 챙기고 돌보는 일에 힘쓰셨어요. 할아버지의 도움을 받았던 많은 사람들은 할아버지를 통해 예수님을 떠올리고 감사의 눈물을 흘렸어요. 할아버지가 자신들에게 베풀어준 온정과 사랑으로 인해 하나님 나라를 경험했습니다 하고 이렇게 고백한 것이에요. 이 할아버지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의를 실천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셨어요. 무엇을 가르쳐 주셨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의를 구하는 것이라고요. 오늘 말씀을 들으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도록 살아가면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하신 것들을 넉넉하게 채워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고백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겠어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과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모든 걱정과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겠습니다. 나의 필요가 아닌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성숙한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삼월 칠일 바이블 올림피아드 시간입니다. 모션을 따라하면서 말씀을 암송해요. 말씀, 전파, 짠, 짠, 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삼월 칠일 아동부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 주간에 십구 차 예담삼 예수님 스타일 여러분 은혜롭게 잘 마쳤습니다. 자, 특별히 예담삼이 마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자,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 거룩한 습관 들이기 챌린지가 시작됩니다. 우리 친구들, 여러분들 교재에 보면은요, 거기에 다섯 가지 챌린지가 있어요. 첫 번째, 주일 예배를 꼭 참석하는 것. 그리고 주일 예배를 참석하고 거기에 참석한 것에 대해서 표기를 해주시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읽고 또는 카톡방에 읽은 것을 오 분 녹음하기로 하나님의 말씀의 성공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매일매일 십 분 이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기도했어요? 몇 시 몇 분에 기도했어요? 라고 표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매일 감사. 하나님 앞에 나의 삶에 감사를 주신 그 감사의 제목을 매일매일 적고 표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꼭 전도해야 될 사람이 있으면 그 친구에게 복음의 주제가 담긴 영상을 링크로 보내줘서 그 친구가 복음을 정확하게 들을 수 있도록 하는 전도. 이 다섯 가지의 챌린지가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이 중에서 내가 아, 나는 이것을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이 챌린지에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래요. 챌린지가 마친 이후에 여러분들이 준비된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 교회에서 만약에 만 원을 드리면은 교회에서 만 원을 더하여서 이만 원으로 여러분의 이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돕고 싶은 것, 교회나 또 때로는 우리 예닮세대 장학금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곳에 어려운 이웃을 돕는 곳에 쓰여지게 됩니다. 예담삼 삼십 일 거룩한 습관 들이기 프로젝트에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
자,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거룩한 습관 들이기 챌린지로 승리하길 바라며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